W221 핸들 교환 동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후기형 핸들이고 이건 전기형 핸들입니다. 지금 전기형 핸들이든 후기형 핸들이든 가죽 까짐 해짐이 많기 때문에 핸들을 교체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차가 엄청 지저분해 보입니다. 가죽 까짐 해진 거를 핸들을 교환을, 가죽을 교환해서 핸들을 교환을 하면 새 핸들로 둔갑하면 차 실내 인테리어가 굉장히 새 차처럼 느껴집니다. 지금 보시면 요거 에어백 뒤쪽으로 보시다시피 별각이 뒤쪽에서 두 개를 풀면 에어백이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 이게 크락션 판인데 여기 보시다시피 크락션 판은 볼트를 세 개를 풀면 빠집니다. 그리고 에어백도 마찬가지로 에어백선 두 개를 빼면은 에어백도 빠지고, 8.8mm 요 그 가운데 있는 이 특수공구를 써갖고 얘를 풀르면 그러면 핸들이 뽑힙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가죽 다 뜯어진 이 핸들을 저희가 가죽을 교체를 해 놓은 걸로 오시면 이렇게 교체 작업까지 해서 비용은 25만원에 핸들을 교환해 드립니다. 1대1로 맞교환입니다. 예약 많이 주세요. 교환 전 핸들 다 까진 거, 교환 후 핸들은 작업을 미리 다 해놓습니다. 요 후기형 버전 핸들이고 얘는 요 차에 들어가는 전기형 버전 핸들입니다.